합정에 넘어왔고요. 주변에 찜질방을 좀 알아봤어요. 일단 내일 돈이 들어온다고 하니까 잘 말씀드려서 신세를 좀 지고 내일 아침에 돈 들어오는 대로 지불하면 될 것 같아요. 일단 홍대 불가마 사우나에 왔고요. 안녕하세요.
아이 몇 살이에요?
스물여섯이에요.
아, 근데 이렇게 어려 보여요.
신분증 보여드릴게요.
예. 완전 중학생 같아.
네.
어려 보인다는 소리는 찜질이에요?
네, 찜, 근데 제가 다른 게 아니라 오늘 일을 했는데 돈이 내일 들어온다 그래서 아예 안 돼요?
안 돼요. 예. 돈 전혀 없어요?
예.
그럼 안 돼.
아예 안 돼요.
내가 사장도 아니고. 죄송해요.
찜질방은 안 될 것 같고요. 일단 오늘도 <laughs> 노숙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어제처럼 놀이터 같은 데 찾아서 한번 노숙을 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원 같은 곳을 찾아서 거기서 자는 것도, 정자 같은 거 없나? 정자 같은 거에서 짐 풀고 누워 있으면, 오! 있어! 뭐야? 뭐야? 짐을 놓고 누울 수 있는 데도 있고 화장실도 있고, 씨, 개 좋은데? 음, 막 노숙을 하면 안 된다 뭐 그런 건 없으니까. 새똥도 있고 팝콘도 있고. 아, 와. 아까 찜질방에서 발냄새가 올라오는데 와, 씨, 장난 아니던데. 아우, 발냄새. 하, 일단 아무튼 오늘은 여기서 잠을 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새로운 일이 생기면 카메라를 들겠죠? 짜잔! 별일이 생겼어요. 외국인들이 너무 많고, 그리고 바퀴벌레가 있어요. <laughs> 나 거기서 못 자. 아예 그 망원 쪽으로 가야겠다 싶어서 왔는데 이렇게 의자가 있더라고요. <laughs> 이게 진정한 노숙 아니겠습니까? 저는 이렇게 해서 저는 자보려고 합니다. Good night. 잘 자요.
어, 여러분 드디어 저의 첫 급여가 들어왔습니다. 진짜 감격스럽다. 어제 했던 데에서 오늘 한 번 더 음, 같이 일해줄 수 있겠냐 말씀하셔가지고 일단 오늘도 그쪽으로 일하러 갑니다. 첫 급여를 받았으니 제가 처음 쓰려고 했던 우리 서일이 밥주기 대흥역 쪽에 가서 기름을 넣고 알바를 하러 일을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보너스 카드가 없으시면 없음 버튼을 눌러주세요.
없었는데 어. 어머 어머 어머. 그래도 좋다. 딱 깔끔하게 오천 원 나와서. 그럼 빠르게 일을 하러 이동해봅시다. Let's go let's go. 제가 예상한 일은 아니었지만 오늘 일이 여기 있는 거를 정리를 하라고 하시더라고요. 난 어제 했던 건 줄 알았지.
Yeah, let's go. New year, new me, turn it up a new degree. I'm gonna make it to the top if it's the last thing I see. Work hard every day, work hard, then we play. I'll be doing everything in my own damn way.
Mission clear.
Ain't nobody tell me shit, I'm on top of it. Writing hits that make other people feel like writing.
저 혹시 스파렉스 가려면 어떻게 가야 돼요? 지하 내려가면 될까요? 감사합니다. 와, 오늘은 빠꾸 안 당하, 안 당하겠지. 아니, 돈도 있는데 이번에 왜 떨리는 거지? 아, 네? 구십팔 년생이에요. 카드 결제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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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감사합니다. 찜질방 입성. 근본 에이에스엠알 S. <laughs> 그러면 저의 본업을 잠시 하고 오겠습니다. 여기가 입구인데, 아, <laughs> 이건 좀 아니지. 아, 열두 시간 잤어요. 그래도 푹 자가지고. 와, 오늘도 한 파이팅 해봐야죠.